I can hear the demons call when they do what they do. And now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The pain is never gonna stop if it's controlling you. I know that time can.
펜션 장사가 안 된다. 다른 데 다 나가는데 우리 작약꽃 펜션만 안 나가. 여러분들 자꾸 물어보는데 저희 집 애견이 안 돼요. 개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신데 개를 싫어하시는 분도 계셔가지고 애견 동반이 안 돼, 마심. 아이 뭐 강아지 나도 좋아하긴 하는데 그게 또 개털 날리면은 그 뒤에 오시는 손님한테 이 민탱기라 아침을 못 먹어가지고. 펜션 예약 좀 해줘 마심. 어저께 꽝이었어. 어저께 손님 아무도 안 왔어. 오늘도 손님 아무도 안 와서. 근데 이러다가 망하겠어. 피가 바짝바짝 말라. 우선 저희 작약꽃 펜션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펜션과 다르게 스파를 보유하고 있고요. 호텔 스파 가셔도 좋지만 호텔 스파보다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공항에서 십오 분 거리, 어, 길게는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저희 작약꽃 펜션에서는 뭐 물, 뭐 음식, 치약, 칫솔, 그리고 뭐 콘돔을 구비하고 있지 않아요. 모텔이 아니에요. 구독자 인정하시면은 제가 작약이 띠뿌띠뿌시를 제가 하나씩 드립니다. 아, 왜 주냐고요? 아, 제가 만들었는데 쓸데가 없어서 드려요. 예. 바로 걸어서 열 발자국 앞에 문서핑이라는 이제 서핑집이 있습니다. 네, 제가 그 형님하고 제휴사를 맺었기 때문에 가서 이용하시면은 할인을 해드릴 겁니다. 서핑 할인도 있습니다.
I'm not saying you can't be.
그리고 바로 밑에 해수욕장 뒤졌어. 제가 생각해도 좀 비싸요. 근데 이제 잠자려면은 좋은 데서 딱 하룻밤 자는 게 낫지. 어디 막 찝찝하고 에어컨 없고 선풍기 틀어가면서 씻고 왔는데 찝찝해가지고 그 끈끈한데 자기야 달라붙으면은 뺨 때리고 싶고 그런 데서 잠을 어떻게 잡니까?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놓고 시원하게 자야지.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약하시려면은 네이버에 작약꽃 펜션을 치시면은 사이트가 나옵니다. 언제 예약을 할 수 있는지 일정을 볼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예약을 하실 때는 여섯 시간 내에 입금을 하셔야지 예약 확정이 됩니다. 여섯 시간 안에 입금을 안 하시면은 예약이 취소가 돼요. 야놀자 여기어 때는 여러분들이 한번 예약할 때마다, 방 한번 나갈 때마다 그게 몇 퍼센트씩 줘야 돼요. 그래서 그거는 고민을 하고 있어요. 야놀자? 아씨, 뭐 같이 놀아드릴 수는 없는데, 아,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참 그게 한두 푼이 아니더라고.
I can hear the demons call when they do what they do. And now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The pain
제주도 관광이 쏟아지지 않나요? 우리 펜션만 왜 안 쏟아져? 나한테 쏟아지는 건 두 개밖에 없어. 빛이랑 햇빛. 아, 그러니까 어플, 아씨, 어플 저 야놀자 여기어때 그거 전화로 예약하면 되는데 공일공 우리 펜션 번호 뭐였냐? 어, 번호 써있다 이가. 공일공 육이삼육 일공공일. 얼마나 좋아. 팔월 달에 친구끼리 펜션 가기로 했는데 여기로 잡을걸.
취소, 취소까지 한 건 좀 해봐지? 선을 넘을 뻔했구만. 칠월 말에 할머니랑 어머니 데리고 어디 갈까 추천 좀. 작약꽃 펜션? 예예, 아, 귀엽다고 해. 감사합니다. 그럼 와서 좀 숙박 좀. 숙소 예약하면은 작약님 카약 타고 같이 낚시 갈 수 있냐고요? 카약 팔게요. 그냥 사세요. 자, 이제 탔으니까 팔자. 그거 타면서 낚시 같은 건 할수 못해요. 네.
I can hear the demons call when they do what they do. And now I feel like taking off.
두 명이면은 괜찮은 방이 있어요. 이 양쪽에 작은 방이 있어요. 스파가 없는 방이랑 스파가 있는 방이 있어요. 작은 방 두 개가. 여러분들이 지금 잘 모르니까 제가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명에서 세 명 묵으실 분, 친구랑 연인끼리 오시는 분 제가 우선 보여드릴게요. 혼자도 가능해요, 이 방은. 자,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얘가 보여요. 구독자한테는 여기다가 제가 뭐 귤이라든가 뭐 올려놓거든요. 없으면 떨어진 거예요. 뭐 굳이 신경 쓰지 마세요. 어, 여기 똥, 똥지 버리는 거 아니에요. 뭐 이제 여성분들 뭐 비데 그 있잖아요. 뭐 이게 뭐, 아, 똥 닦은 휴지 빼고 버리면 돼요. 예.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셔서 여기 보시면은 세팅을 다 제가 해놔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베란다에서 딱 바다 보면서 연인끼리 맥주 한잔 하면은 바로 커튼 닫고 저녁에 여기서 셋이 나간다. 그리고 앞에 바로 낚시점 있어가지고 저기 히트 제주 피싱클럽 내려가가지고 배 타고 가는 거야. 어? 두 번째 작은 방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여기는 스파가 있어요. 커플 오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다 이름이 있어요. 보이죠? 건강빌, 작약꽃 펜션. 이쪽이 건강빌이에요. 차는 방 하나당 한 대씩 될 수 있게끔 돼 있어요. 그리고 식기는 여기 보시면은 밑에 뭐 도마, 칼, 가위, 냄비, 뭐 프라이팬, 그리고 옆에 또 내려보시면은 뭐 접시, 맥주캔, 뭐 와인잔, 뭐 와인병 벗기는 거, 수저 젓가락 포함해서 아이 식기도 있고요. 항상 말하지만 여기 똥 싸는 데 아니에요. 예, 토하는 데도 아니고요. 저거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거예요. 여기서 바베큐를 준비해 드릴 수 있어요. 예. 이쪽은 계단이 좀 협소해요. 침대가 있고, 이쪽에 보면은 스파가 있죠. 여기 보면 또 베란다가 있고요. 나갈 수 있는. 그리고 이쪽에 view가 바다 view예요. 예. 이쪽에서 스파를 하는데 주의해야 될 점이, 여기 안에서 이제 예, 하면 안 돼요. 예. 아, 아, 무슨 소리인지 알죠? 예. 아, 스파만 해야 돼요. 막 그 뭐, 예, 여기까지 할게요. 아니, 그 있잖아요. 저기, 어, 스파만 해야 돼요. 그 남자, 여자 들어가가지고, 아, 오빠, 아니, 자기야, 아니, 아무튼간. 입욕제도 사용하시면 안 돼요. 저거 다 뜯으려면은 공사비만 육십만 원 줘야 돼요. 제가 이제 큰 방을 보여드릴 텐데, 그리고 막 이게 자꾸 사람들이 예약할 때 장난치는데, 단체 가는데요. 운동부가 갈 거예요. 스물여덟 명이요. 저한테 죽습니다, 진짜. 자, 여기도 똑같이 강아지 있고, 이렇게 다, 여기도 아주 크죠? 자, 여기는 스파가 커요. 스파 이용하는 시설은 제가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이제 하게 되면은. 이쪽 보면은 지금 이제 이불이 이건데 조금 시원한 걸로 다시 깔아드릴 거고요. 여기서는 해도 돼요. 아, 자도 된다고요. 어, 그래요. 예. 여기서는 하면 안 돼요. 물속에서는 하면 안 돼요. 고장나요. 계단에서는, 어, 조심히 하세요. 예. 이쪽에도 식기가 열 수 있고, 어, 이쪽에도 이제, 오, 씨. 아싸, 게이드. 아싸. 아싸, 게이드. 그리고 그 옆방도 이제 여기는 부자빌. 부자가 되고 싶으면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약간 사짜 같긴 한데. 어디 웅덩이에다가 뜨거운 물 받아서 하는 게 아니라 제트스파라고 해요. 제트스파. 그리고 여기라도 좀 작은 스파가 있습니다. 디씨 되냐고. 어, 구독자는 디씨를 해드려요. 고무보트 한번 태워주시나요? 아니, 펜션이 무슨 에버랜드 자유이용권이냐고. 다 할라 그래, 다 할라 그래. 예약을 하고 아주 뽕을 뽑으려 그러네. 여러분, 다시 한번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들어요. 예. 어, 가격은 십만 원 후반대, 이십만 원 초반대, 이십만 원 중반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게 무슨 차이냐? 스파를 이용하고 이용하지 않는 차이랑 성수기랑 비성수기의 차이예요. 공항에서 여기까지 픽업이 되냐고 물어보는데 돈 주세요. 픽업 갈게요. 공항에서 여기까지가 약 이십 분 정도의 거리가 있어요. 앞에 바로 낚시점이 있고, 그리고 자꾸 무슨 전에 뭐 조식이 있냐고 물어보는데 나 밥 먹을 때 옆에서 쳐다보면은 두 숟갈 정도 드릴게. 예? 뭐가 있냐 뭐냐 그러는데 뭐 없어요. 와서 사오셔야 돼요. 콘돔이고 물이고 뭣도 없어요. 알겠죠? 지금 하니까 내가 할인 얘기하는 거지 나중에는 할인 일절 없어. 그리고 내가 한 번씩 오면은 손님한테 이런 것도 준다고. 어? 이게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지금 어디서 땅 퍼서 나오냐 이게. 어? 와! 와! 아, 음식물 쓰레기. 어우, 씨, 여름이라 그런가? 어, 뭔 냄새야? 바로 옆인데 식사하러 오세요. 바로 옆인데 숙박 좀 하세요. 매입이 아니라 임대했습니다. 장사가 안 되니까 빨리빨리 예약하세요. 청소 하나는 지금 기가 막히니까.
작약꽃 펜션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